사람 좀 빨리 보내줘요. 벌써 반나절이나 지났다고요.
죄송하지만 지금은 인력이 부족한 상황이라. 아, 마침 잘 왔어. 이쪽은 운한사의 매니저인 운영 씨야. 모험가 길드의 의뢰를.
여행자? 당신이 바로 운근이 입에 달고 살던 그분인가요? 부탁할게요. 운근을 좀 찾아주세요. 맞아요. 며칠 뒤에 공연이 있는데 이 쪽지만 남기곤 어디론가 사라져버렸어요. 하필 이 중요한 시기에. 운근이 없으면 단골들이 분명 난동을 부릴 텐데.
우리도 그렇게 타일렀어. 하지만
그건 운근을 몰라서 하는 소리예요. 운근은 뭔가에 빠지면 자기 안위도 챙기지 않는다고요. 그렇게 위험한 곳에서 연기를 연습하다가 혹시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관객들께 뭐라고 해명하죠? 그럼 어디 다쳐서 흉터가 지기라도 한다면요? 리월 전체에 막대한 손실이 될 거라고요.
휴, 보다시피 이런 상황이야. 혹시 이 의뢰를 받아줄래?
다행이네요. 꼭 그 아이를 안전하게 데려다 주세요. 아, 우리 운근은 여행자님께 맡길게요.
도망칠 수 없다.
좀 쉬어.
자줏빛 그림자 받아라. 내광천도 징벌의 빛.
네. 당신이군요. 죄송해요. 방금은 여행자님인 줄 몰랐어요. 여긴 어떻게 오신 거죠? 나중에 한번 뵙고 싶긴 했었는데 여기서 만날 줄은 몰랐네요. 운영 씨가 보냈군요. 걱정 말라고 했는데. <laughs> 그래도 이번엔 여행자님 덕분에 위기를 모면할 수 있었네요. 그저 신학 씨가 말해준 심경에 다다르지 못한 게 아쉬울 따름이죠. 한 끗 차이였는데. 전에 신학 씨가 말했어요. 신녀 속 구마의 주인공. 그러니까 그녀는 사실 용감한 게 아니라 그저 살기 위한 자기 방어가 아니었을까라고 말이죠.
본인은 극중의 살신성이 나는 신녀의 모습이 더 마음에 든다고 말했지만요. 그 대화 후 전 오랫동안 고민했어요. 극중 인물의 감정은 복잡해서 경험이 늘수록 연기력은 더 좋아지지 않을까 하고요. 다양한 시각으로 극중 인물을 바라볼 수 있다면 제 연기도 한층 더 발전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곳으로 왔죠. 원래 점진적으로 체험하려 했는데 몰입하다 보니 저도 모르게 무아지경에 빠졌네요. 분명 그 감정을 체득하기까지 한 끗 차이였는데. 그리고 마신마저 무찌른 여행자님이 곁에 있으면 무슨 위험이 있겠어요. 역시 리월항으로 돌아가는 게 좋겠어요. 저 때문에 여행자님이 곤란해지면 안 되니까요. 게다가 수확이 있고 없고는 <laughs> 아직 뭐라 말하기 어렵네요.
혹시 모험가를 몇 명 더 보낼 수는 없나요? 또 반나절이나 지났다고요.
우리 여행자를 믿어주세요. 저기 보세요. 돌아왔네요.
운영 씨, 우리 돌아왔어요.
운근, 어디 다치진 않았지? 불복려에 가서 진찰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하, 전 괜찮으니 걱정 마세요. 무대에 오르는 데는 지장이 없으니까요.
평소엔 뭐라든 상관없지만 이 중요한 시기에 위험한 곳으로 가면 어떡하니? 극단을 위해, 아니 관객을 위해서라도 자신을 좀 더 아껴야 하지 않겠어? 이번에는 여행자님이 있어서 이렇게 넘어갔지만 만약에 무슨 사고라도 생기면 관객들에게 뭐라고 말해?
하지만 완성도 높은 공연이야말로 관객들이 원하는 바가 아닐까요? 좀 더 완벽한 무대를 위한 가능성을 발견한 이상 전 그냥 지나칠 순 없어요.
이 멧돼지 고집. 맞다, 여행자님이 한마디 좀 해주세요.
여행자님 생각은 어때요? 그런가요? 그러면 우리 함께.
이봐요, 여행자님. 잠깐 이리 와보세요. 아니, 간신히 운근을 데려왔으면서 또 운근을 데려가려고요? 다음 공연까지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극단을 대표해서 부탁 좀 드릴게요. 운근을 좀 설득해주세요.
쉽지 않겠지만 화제를 바꿔서라도 주의를 돌려주세요. 이렇게 부탁드릴게요. 다음 공연이 시작되기 전까지만이라도요. 더는 모험하게 둘 순 없어요.
무슨 얘기 중이죠? 저랑 상관없는 일이면 전 먼저.
아, 너랑 상관 있는 일이야. 여행자님께서 그러니까 어서요. 어떻게든 운근을 잡아둬야 해요.
무슨 일 있나요? 네? 리월극이요?
리월극을요? 아, 맞네, 맞아. 조금 전에 나한테 물어보더라고. 운근 네가 좀 가르쳐줄 순 없냐고. 자, 쇳불도 당김에 빼라고 바로 입문식을 치르도록 하죠.
잠깐만요. 전 아직 제자를 받을 준비가 안 됐어요.
운근, 여행자님이 모처럼 리월극에 흥미를 가졌다고. 너 평소에 항상 여행자님을 모셔서.
<clears throat> 그만하세요. 알겠어요. 여행자님의 마음은 잘 알겠어요. 하지만 입문식을 치르려면 스승님께 허락을 받아야 해서 지금은 힘들 것 같네요. 다들 시간도 없고. 친구로서 간단히 몇 수 가르쳐줄 순 있지만 절 사부님이라고 부를 필요는 없어요. 잠깐만, 왜 이렇게 올드하게 들리죠? 좀 더 생각해보세요. 좋은 호칭이 떠오르기 전까진, 그냥 제 이름으로 불러주세요. 그럼 내일 아침 비운 언덕의 바닷가 쪽 다리 위에서 만나요. 전 열심히 여행자님의 첫 수업을 준비해 갈게요.
이제 안심이네요.
딱 맞춰 도착했네요. 시간 엄수는 리월극 입문부터 주인공이 될 때까지 필수예요. 그렇지 않으면 매일의 일과를 소화할 수 없을 테니까요. 그럼 일단 제 질문에 대답해 주세요. 방금 도착했을 때 다리에서 비둘기가 몇 마리나 날아갔을까요?
아쉽네요. 총 7마리였어요. <clears throat> 이 질문은 여행자님의 관찰력을 시험해보고 싶어서 해봤어요. 눈빛은 감정을 전달하는 창이라고도 하죠. 투명하고 반짝거리게, 유연하고 힘이 있게 갈고 닦아야 해요. 새들의 움직임을 관찰하면 눈을 단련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집중력도 높일 수 있어요. 평소에 여기서 비둘기를 보며 눈을 단련하고 바다를 향해 발성 연습을 하면서 하루의 일과를 시작해요. 아직은 때가 아니에요. 리월극에서 사용되는 발성이나 몸짓은 하루아침에 얻을 수 있는 게 아니니까요. 일단 통상적인 이론을 빌려 연기라는 개념을 간단하게 이해하는 게 좋겠어요. 맞아요. 저도 여러 나라의 연기자들과 서신을 주고받으면서 시야를 넓혔으니까요. 예를 들자면, 제일 간단한 이론부터 시작하죠. 우선 여행자님 자신을 연기해 볼래요? 전에 마신과 전투하고 우인단을 격퇴했을 때의 상황을 한번 재현해 주세요. 자, 눈앞의 바다를 보며 상상하는 거예요. 그날 울레해에 거칠고 사나웠던 파도를. 심호흡을 하고 다시 마음을 천천히 가라앉히세요. 그때의 기분을 회상하면서. 아, 그런 기분이었군요. 또 회상해보세요. 그때 이루고 싶었던 목표를. 네, 좋은 참고가 되겠어요. 좋아요. 자, 그때의 감정을 담아 목청껏 소리 질러주세요. 잠깐만요. 아니에요. 완전히 틀렸어요. 감정도 없고 영혼도 없네요. 여행자님이 극중 인물이라곤 하지만 그때의 상황이랑 너무 많이 어긋나는 것 같네요. 거대한 파도 속에서 목숨 걸고 싸우는 느낌이 아니라 고요한 바닷가에서 발성 연습을 하는 것 같아요. 바로 이거예요. 그 상황에 몰입을 하고 싶다면 스스로가 캐릭터에 몰입해야 할 뿐만 아니라 당시의 환경까지 전부 머릿속에서 떠올려야 해요. 아, 직접 겪은 상황이라고는 하지만 역시 초보한테는 그 당시의 환경도 같이 상상하는 건 아직 무리일까요?
그렇네요. 여행자님이 느꼈던 감정을 떠올릴 수 있는 장소에 간다면 좀 더 멀리 갈래요? 고운각에 가는 거예요. 어, 그런가요? 걱정 마세요. 그냥 해본 소리예요. 그리고 고운각에 간다고 해도 그 당시의 파도는 만날 수 없을 거예요. 그럼 다른 방법을 시도해보죠. 리월항의 북쪽 교회로 가요. 별 문제 없으면 어서 움직이죠. 군옥각의 전투는 여행자님한테도 특별했을 테니 바로 몰입하지 못하는 것도 정상이에요. 그때의 상황을 재현하는 건 확실히 어려울 것 같아요. 하지만 연극 속의 적을 여행자님에게 가장 익숙한 적으로 대체해볼 순 있어요. 예를 들어 극에서 생사이별의 슬픔을 연기해야 하지만 그런 불행을 겪어본 적이 없다면 자신과 가장 익숙한 슬픔으로 대체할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천신만고 끝에 발견한 보물상자 안에 고작 양배추랑 무밖에 없다던가. <laughs> 터득이 빠르네요. 무술극도 마찬가지예요. 마신에게 맞서는 상황은 재현하기 힘들지도 모르지만 잠재의식 속에 가장 익숙한 동작을 이끌어낼 수만 있다면 분명 성공할 거예요. 자, 근처의 마물부터 시작하죠. 여행자님이 평소에 어떻게 전투하는지 보여주세요. 생각을 비우고 평소처럼 싸우면 돼요. 왔어요. 생각을 비우고 평정심을 유지하세요.
포영 간파. 도망칠 수 없다.
야, 타, 차, 야, 차, 하, 하, 타, 차.
받아라! 하늘을 울리는 뇌음! 포영 간파. 흩어져라! 무례하군, 터무니없군, 징벌의 빛.
지금이 정멸의 시간.
대단해요. 깔끔하고 거침이 없네요. 진짜 모험가 같아요. 전투의 기억이 남아있을 때 한 번 더 연습해봐요. 빨간 옷을 입은 허수아비를 검을 쥔 우인단이라고 생각하세요. 자, 군옥각의 전투를 재현해봐요. 당시의 상황이 떠오르지 않아도 괜찮아요. 가장 익숙한 동작을 넣어보세요. 가세요. 새 진군께서 귀종기를 조종하고 있어요. 우인단이 방해하지 못하게 막으세요. 동작은 훌륭했어요. 하지만 우인단의 덩치는 일반적인 마물보다 훨씬 커요. 근데 여행자님은 무의식적으로 낮은 곳을 공격하고 힘도 약해서 뭔가 조금 부족한 느낌이 드네요. 이런 연기 방식에 숙련된 사람은 자신의 일상생활에서 느낀 것을 적당히 조절해서 연기에 대입하죠. 하지만 실제로 해보면 그리 쉬운 일이 아니에요. 처음인데 이 정도까지 해낸 것만으로도 칭찬할 만해요. 하지만 방금의 동작을 보니 아무래도 마지막 방법이 여행자님에게 가장 적합할 것 같네요. 사전에 무대 위의 모든 동작과 표정, 심지어 감정까지 전부 설계해서 연습하는 거죠. 이전 무대를 참고하거나 일상생활 속에 비슷한 인물을 흉내내도 돼요. 아무튼 마음속으로 극중인물 이미지에 관한 모든 디테일을 설계한 다음 순서대로 보여주면 돼요. 여행자님의 경우에는 과거의 자신을 참고해 흉내내면 될 것 같아요. 자신을 여행자님의 일거수일투족을 조종하는 세상 밖의 누군가라고 생각해보세요. 듣기엔 어려워 보이지만 직접 해보면 또 다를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건 어때요? 우선 간단한 상황 설정을 해보는 거예요. 붉은 옷의 우인단이 귀종기를 부수려 하고 푸른 옷의 육중한 병사들은 여행자님을 가로막고 있는 상황을 상상해보세요. 여행자님은 푸른 옷을 입은 자들을 피해서 붉은 옷을 입은 자들을 처치해야 됩니다.
이 정도면 될 것 같네요. 여기서 북쪽으로 가면 넓은 공터가 있어요. 제가 무대를 세팅해 줄게요. 준비가 다 되면 절 찾아오세요. 어때요? 준비는 다 됐나요? <laughs> 급할 것 없어요. 천천히 해보세요. 저의 목소리로 여행자님을 가이드해 줄게요.
人道是万千兵难过一人关，弓刀剑，加身也担肩。金蝉兔进入敌阵，羞于蓝袍在纠缠。群魔身不去的帅，提剑将他红一战。三尺青霜丧的淡定了风波，保平安。
이번에야말로 영웅호걸의 기계가 좀 보이는군요. <laughs> 제 노력이 헛되진 않았네요. 앞서 말한 두 가지 방법처럼 심도가 깊진 않지만 초보자들이 가장 많이 택하는 방법이에요. 노래와 춤을 끊임없이 연습하는 것이 바로 우리 유파의 방식이죠. 처음엔 감정 표현이 잘 안 되더라도 계속 연습하다 보면 일정 경지에 도달할 수 있고 심지어 그 분야의 대가가 될 수도 있어요. 노랫소리가 일정 경지에 다다르면 새나 동물들까지도 매료시킬 수 있다고 해요. 그렇죠? 역시 예술은 심오해요. 저도 더 노력해야겠어요. 그야 제가 가르쳐준다고 해도 여행자님이 열심히 배우지 않았을 테니까요. 운근의 공연 시간이 될 때까지 시간을 끌 테다 라고 얼굴에 쓰여 있는걸요.
<laughs> 이걸로 먹고 사는 사람인데 딱 보면 척이죠. 하지만 흔치 않은 기회잖아요. 여행자님이 리월극의 매력을 조금이라도 느낄 수 있길 바랐어요. 리월극엔 무수한 역사의 기억이 담겨 있어요. 노래가 대대로 전해질 수 있다면 영웅들은 기억 속에 영원히 살아 숨쉴 거예요. 전 여행자님의 목소리와 춤을 리월극에 남기고 싶었어요. 맞아요. 여행자님을 가르치면서 동작을 하나하나 전부 관찰했어요. 기억하세요? 마지막 방법의 요령? 리월을 위해 자신의 한 몸을 바쳐 마신을 격퇴한 여행자님과 리월극 중의 신녀, 어딘가 비슷하지 않아요? 여행자님을 참고해서 연기한다면 저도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을 거예요. 상황 몰입, 일상생활 대입, 참고 대상을 모방하는 것 중 전 우선순위를 정해두지 않았거든요. 모든 동작을 극한까지 연습한다고 해도 진정성이 없다면 관객들을 감동시킬 순 없어요. 설령 감정을 캐릭터에 완전히 녹일 수 있다고 해도 무대의 완성도를 높일 수 있는 장치 또한 필요해요. 어떤 방법이든 시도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면 전 꼭 해봐야 직성이 풀리거든요. 고마워요. 정말 좋은 경험이었어요. 그리고 첫 수업 순조롭게 끝낸 거 축하해요. 네? 아직 멀었거든요. 이번엔 여행자님에게 영감을 받아 신녀를 연기하지만 언젠가는 여행자님에 관한 극본을 한번 써보고 싶어요. 그때가 되면 여행자님을 무대에 초대할 테니 한 수 가르쳐 주세요. 무대에 오르려면 연습 많이 해야 될 거예요. 제가 수시로 독려할게요. 또 해요? 전 아직 젊다고요. 하지만 앞날은 길고 시간은 많으니 여행자님에게 많이 가르쳐 줄 수 있을 것 같네요. 사부님이라고 부르지 않을 거면 다른 호칭이라도 정해야 할 텐데. 아, 그럼 일단은 절 선배라고 부르는 거 어때요?